네, 오늘은 4단원의 3단원 시장 가격의 변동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번 파트는 선생님이 이제 칠판 수업이 아니고 이렇게 자습서로 이제 교재로 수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도 이제 설명은 더 깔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잘 듣고 정리를 잘 해 볼게요. 첫 번째 시장 가격의 변동에 여기 생각을 여는 활동 그림을 보면, 첫 번째 그림을 보니까 이번 달 용돈은 좀 적어. 용돈이 줄어서 우유를 사 먹기가 부담스러워졌어 라고 되어 있죠. 용돈이 적으니까 사람들이 우리가 물건을 사는 욕구가 뭐였어? 수요였죠. 그래서 용돈이 주니까 어떻게 됐어? 우유를 먹고 싶은 수요가 어떻게 됐죠? 적어졌죠. 맞죠? 이번 파트는 어떤 변화로 인해서 사람들의 수요와 공급 자체가 많아지고 적어지고 하는 내용을 배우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내용을 보니까 우유가 성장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갑자기 우유를 많이 사겠죠. 수요가 증가했겠죠. 맞죠? 그 다음에 우유의 원료 가격이 올랐으니 생산비가 많이 들겠네. 원료 가격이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많이 생산을 못하겠죠. 그래서 공급이 감소하겠죠. 그 다음 네 번째 그림을 보니까 높은 품질의 우유를 더 많이 생산할 수 있는 최첨단 기술을 도입했대. 그러면 이제 기술을 도입하니까 공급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공급이 늘어나겠죠. 맞죠? 그래서 이번 파트는 수요와 공급이 어떻게 많아지고 적어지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제목을 항상 잘 봐둬야 되거든. 수요의 변화에 따라 가격이 변동한다 였어요. 자, 수요가 변화하니까, 수요의 변화에 따라 가격이 변동한다라고 되어 있죠. 수요가 변화한다는 것은 욕구가 변한다는 거잖아. 맞지? 물건을 사고자 하는 욕구가 증가할 수도 있고 감소할 수도 있다는 거죠. 사람들이 욕구가 증가하거나 감소함에 따라서 가격이 변동을 합니다. 여러분도 어떤 물건을 사람들이 많이 사고 싶어 하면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런 변화를 지금부터 배울 텐데, 그러면 수요의 변화가 어떻게 발생을 하는지를 만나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수요의 변화. 자, 수요의 변화는 여기 1번이 매우 중요한데, 의미.
자, 상품 가격 이외의 요인이 변화해서, 자, 그 말인즉슨 가격이 변화한 건 아닙니다. 가격은 그대로 있는데 어떤 특정 요인이 변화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수요 자체가 뭐 하는 현상이죠? 변화하는 현상이에요. 자, 그러면 이 수요의 변화는 어떻게 요인이 있는지를 볼 건데, 이제 이 변화의 요인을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설명을 천천히 자세하게 할 테니까 잘 듣고 이해를 꼭 해주세요. 자, 수요가 증가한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사람들이 욕구가 증가한다는 거야. 물건을 사고 싶어하는 욕구가 증가한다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물건을 사고 싶어하는 욕구가 가격 말고 그 제품이 할인해서 뭐 엄청 싸져 가지고 사는 거 말고 다른 요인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수요가 변화되는지를 보자는 거예요. 그걸 잘 기억해야 돼. 가격 이외의 요인이야. 자, 첫 번째는 소득의 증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월급이 많아지고 또는 돈이 좀 생기면 사람들이 물건을 사고 싶어하는 욕구가 늘겠죠. 그걸 잘 봐둬야 된다는 뜻입니다. 소득의 증가. 자, 두 번째는 대체재, 보완재 내용이 있습니다. 대체재 가격이 상승하거나 보완재 가격이 하락하는 경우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럼 대체재를 왼쪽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대체재라고 하면 서로 용도가 비슷해서 내가 만약에 A라는 상품을 살 수 없을 때 B라는 상품으로 대신할 수 있는 것들을 보고 대체재라고 불러. 자, 대표적으로 대신할 수 있는 건데 예시에 녹차와 커피. 자, 난 지금 녹차를 사고 싶은데 녹차를 먹을 수 없으면 커피가 대체재가 되는 거예요, 녹차에. 그다음에 마가린과 버터, 밥과 빵, 이런 것들이 대체재의 대표적인 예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수요 증가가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대표적인 대체재로 콜라와 뭐가 있다? 사이다가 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콜라에 사람들의 수요가 증가해 본다고 해볼게요. 자, 사람들이 콜라를 사고 싶은 욕구가 증가하는 거야. 그 이유가 뭐냐면 대체재인 사이다의 가격이 비싸졌다고 가정해 볼까요? 자, 사이다가 엄청 비싸졌어. 그러면 사이다를 사지 않고 콜라를 많이 사고 싶어 하겠죠. 그래서 사이다는 콜라의 무슨 재다? 대체재가 되겠죠. 대체재. 그래서 대체재가 가격이 뭐 하면 올라가면 내가 원래 사고자 하는 물건의 수요가 뭐한다? 증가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다시 대체재 물건의 가격이 올라가면 내가 원래 사고자 하는 재화의 수요가 증가한다. 요 원리를 기억해 두시는 겁니다. 자, 반대로 보완재를 한번 볼까요? 보완재는 함께 소비할 때 만족도가 커지는 보완관계의 재화예요. 함께 소비해야지 되는 것들이야. 그래서 대표적으로 커피 먹을 때 설탕, 잉크와 펜, 버터와 빵 이런 것들이 있죠. 자, 그러면 커피와 설탕의 관계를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커피가 있고 설탕이 있다 합시다. 자, 설탕은 커피의 무슨 재다? 보완재예요. 커피의 보완재예요. 자, 그런데 이 와중에 설탕의 가격이 엄청 올라갔다고 해볼까요? 설탕이 비싸졌어. 근데 커피에 설탕을 넣어서 먹어야 되는데 설탕이 비싸지니까 커피를 먹기에는 너무 비싸지는 거죠. 설탕 가격도 너무 비싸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커피를 안 마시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이 커피에 뭐가 감소한다? 수요가 감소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설탕의 가격, 결국은 커피의 보완재의 가격이 올라가면 수요는 감소하게 되는 그런 영향을 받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시면 수요가 증가하는 원인 중에 대체재 가격 상승과 보완재 가격 하락이 보이시죠? 자, 요게 정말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대체재와 보완재가 가격이 어떻게 됨에 따라서 수요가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를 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네 번째네요. 네 번째는 기호가 상승한다라고 돼 있어요. 기호는 어떤 걸 좋아하는 성향이거든요. 이게 대표적으로 기호는 어떻게 나오냐면 뉴스 기사예요. 뉴스 기사. 뉴스 기사에서 어떤 제품의 영향력이 좋다라고 뉴스가 나오면 다음날 사람들이 많이 물건을 사겠죠. 옛날에 코로나 때 무슨 뭐 잘못된 정보였지만 뭐 먹는 야쿠르트 있죠. 그게 뭐 코로나 바이러스를 잘 뭐 막아주는 효과가 있다라는 뉴스가 있고 나서부터는 사람들이 막 그 물건을 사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던 거죠. 이런 게 기호 상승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래 상품의 가격 인상 예상. 이거는 어렵지가 않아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사고 싶어하는 핸드폰이 있는데 그 핸드폰이 지금은 100만 원인데 내일 150만 원 될 것 같대. 그러면 가격이 올라갈 것 같으니까 지금 많이 사겠죠. 사람들이 살려고 하겠죠. 그래서 수요가 증가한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인구 증가가 있네요. 자, 인구 증가는 마을에 100명이 있고 또 마을에 1000명이 있는 두 개의 마을이 있는데 아무래도 인구가 많은 곳이 물건을 많이 사고자 하는 욕구가 더 많겠죠. 그래서 수요가 증가하는 요인이 되는 겁니다. 자, 이 소득 증가, 대체재 가격 상승, 보완재 가격 하락, 기호 상승, 미래 상품 가격, 인구 증가 이렇게 돼 있죠. 이런 상황일 때는 수요가 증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수요에 연관을 주는 요소는 소득, 대체재, 보완재, 기호, 미래 상품의 가격, 그 다음에 인구, 총 6가지의 변화 요소가 있다는 것도 잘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료 2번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료 1번, 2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정말 중요한 자료 1번인데 수요량과 수요의 변동이라고 돼 있죠. 자, 요거 두 개는 다른 개념이야. 수요량의 변동은 저번 시간도 이야기했지만 수요 법칙이에요. 수요 법칙. 수요 법칙이라고 우리가 정리를 해줘야 되겠고요. 자, 본문을 읽어보시면 수요량의 변동은 상품의 가격이 주어예요. 가격이 변화함에 따라서 수요자가 구매하려는 수량이 변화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격과 만나는 수요 곡선 한 점의 이동으로 나타난다라고 돼 있죠. 자, 지금 1번 사항이 있고 2번 사항이 있어. 자, 1번 사항은 어떻게 표현해야 돼? 가격이 뭐 했어? 증가했죠. 가격이 증가하니까 무슨 양이 감소했다? 수요량이 감소했다. 이렇게 정리를 하셔야 되고요. 2번 사항은 가격이 뭐 하니까? 하락하니까 무슨 양이 증가했다? 수요량이 증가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는 겁니다. 자, 요거는 수요의 변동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자, 그럼 수요의 변동은 어떤 거냐? 오른쪽 그래프예요. 수요가 증가하는 경우가 있고 감소하는 경우가 있겠죠. 수요가 증가하면 이 그래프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평행 이동을 시켜주는 겁니다. 플러스니까, 맞죠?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이 만나는 지점이 원래 우리가 뭐였죠? 만나는 지점이 뭐가 돼야 돼? 가격이 돼야 되겠죠. 자, 그런데 만나는 지점이 어떻게 됐어요? 수요가 증가하니까 위로 올라갔죠. 그래서 이 만나는 가격 지점에 이 시장 가격이 위로 상승을 해버렸습니다. 균형 가격이. 그래서 이런 건 이렇게 불러야 돼요. 어떠한 변화에 따라서, 그 변화는 6가지가 있었죠. 변화에 따라 뭐가 증가하니까, 수요가 증가하니 뭐가 올라가더라? 가격이 상승하더라.
하였다. 이렇게 정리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변화에 따라서 우리가 변화를 총 6개를 배웠죠. 6개의 상황에 따라서 수요가 증가하니까 어떻게 됐다? 가격이 올랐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는 게 수요의 변동이 되겠습니다. 그래프가 두 개, 그래프를 자체를 이동시키는 것은 수요의 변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 우리 2번에 볼까요? 자, 관련 상품의 가격 변화가 수요 변화에 미치는 영향이라고 돼 있어요. 자, 관련 상품이라고 하면 어떤 거 있죠? 대체재랑 뭐가 있다? 보완재가 있다. 그래서 대체재, 보완재에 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대체재와 보완재의 가격의 변화에 따라서 수요가 증가할 수도 있고 감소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돼지고기의 대체재가 어떤 게 있다? 닭고기와 오리고기가 있고, 그래서 돼지고기가 가격이 상승하면 닭고기, 오리고기의 수요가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다시, 돼지고기가 비싸면 사람들이 돼지고기를 안 먹고 돼지고기에 대신할 수 있는 닭고기가 증가한다는 뜻이고요. 오히려 닭고기가 비싸지면 그 가격 때문에 돼지고기의 수요가 증가할 수도 있겠죠. 또한 돼지고기와 같이 먹으면 좋은 상추, 풋고추, 깻잎 같은 채소 등은 돼지고기의 가격이 올라가면 같이 안 사겠죠. 그래서 수요가 감소한다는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체재와 무슨재, 보완재, 이 원리를 잘 기억을 해 두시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를 했고요. 다시 앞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수요 감소는 완전 반대말이죠. 그래서 소득이 감소, 대체재 가격 하락, 보완재 가격 상승, 소비자 기호 하락, 그 다음에 미래의 상품 가격 인하 예상, 인구 감소 등. 그래서 앞에 있던 수요 증가의 요인과 정반대 파트가 되겠는데, 하나 팁을 보자면 나머지가 전부 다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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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상승 돼 있죠. 수요 증가에 보면. 근데 보완재 가격만 하락이라고 적혀 있어. 그래서 이 보완재 가격 하락에 요거 밑줄 쳐주고, 그러니까 밑에 수요 감소도 보완재 가격이 상승하면 원래 재화의 수요가 상승한다, 수요가 감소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증가해서 원인이 하락이 되는 거는 보완재 가격만 해당되고, 수요 감소에서 해당되는 거는 보완재 가격 상승만 해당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암기하고 이해하기 편하실 거예요. 다음 밑에, 자, 수요 변화에 따른 가격 변동. 앞에서 아까 보여드렸는데 수요가 변화하면 뭐가 변한다? 가격이 변합니다. 수요가 증가하면 수요 곡선이 어디로 이동해요? 오른쪽으로 평행 이동을 합니다. 자, 그러면 만나는 지점의 가격이 위로 올라가겠죠? 가격이 원래는 가격 0이었는데 가격 얼마로 올라갑니까? 가격 1 지점으로 올라가는 게 그래프에 보이실 거예요. 맞죠? 원래 만나는 지점이 가격 0이었는데 이쪽이었죠. 그런데 가격 1 지점으로 수요가 증가하면서 올라가 버렸죠. 자, 그리고 만나는 지점의 거래량은 어때요? 원래 수량 0이었는데 수량 1로 증가를 해버렸죠. 그래서 가격도 상승하고 거래량도 증가한다. 이렇게 그래프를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뭐 암기하면 좋지만 이해가 안 되시면 그래프를 그려서 이동시킨 다음에 이렇게 선생님처럼 끄어 보시면 훨씬 더 이해가 잘 될 수도 있어요. 수요가 감소하면 어떻게 된다? 가격은 하락하고 거래량도 감소하겠다. 이렇게 되겠죠. 당연히 수요는 사람들이 사고자 하는 욕구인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자 하는 수요가 증가한다면 거래량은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수요가 감소한다면 당연히 거래량도 감소할 겁니다. 자, 이렇게 그래프를 해석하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이 영향을 받고 균형 거래량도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장은 공급이거든요. 자, 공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급은 물건을 판매하는 사람들과 관계된 내용이었어. 맞지? 마찬가지야. 공급이 변화하면 가격이 뭐한다? 변동한다. 이거는 공급 곡선 그래프를 평행 이동시키면 되겠죠. 자, 공급의 변화를 먼저 볼게요. 이 공급의 변화의 의미는 상품 가격 이외의 요인. 자, 또 나왔죠? 가격 이외의 요인입니다. 이 요인들이 변화해서 공급 자체가 변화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자료 3번을 먼저 볼까요? 뒤쪽에 자료 3 체크가 돼 있으니까 자료 3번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공급량과 공급의 변동이라고 돼 있죠? 아까 전에 마찬가지로 공급량과 공급의 변동은 다릅니다. 공급량의 변동은 무슨 법칙을 이야기하는 거야? 공급 법칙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어가 당연히 가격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공급량의 변동은 가격이 변화에 따라서 공급자가 판매하려는 수량이 뭐 하는 것? 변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 점에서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곡선이 한 개밖에 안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오른쪽 지점 그래프를 해석해 보면 이렇게 어떻게 됐습니까? 가격이 올라갔죠. 그래서 가격이 올라가면 공급량이 뭐 되었다? 증가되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죠. 가격이 오르니 공급량은 증가하더라. 이게 공급 법칙이었어요. 자, 근데 우리가 배울 거는 공급이 증가하는 거죠. 가격의 영향을 받지 않고 다른 요인이. 자, 가격 이외에 다른 요인이 변화하여 공급 자체가 변화하는 것. 그래서 그래프가 자체가 이동을 하면서 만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요걸 잘 기억해 주셔야 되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볼게요. 그러면 자, 보겠습니다. 자, 요인을 볼까요? 자, 아까 전에 뭐 대체제, 뭐 그다음 보완제 이런 이야기는 수요고요. 공급은 생산 요소의 가격, 그 다음에 생산 기술, 공급자 수, 그 다음에 미래 상품의 가격, 요 네 가지가 공급에 영향을 줘요. 자, 그러면 생산 요소 가격이 떨어졌다라고 돼 있죠. 가격이 내가 물건을 만드는데 필요한 생산 요소, 뭐 노동력이나 임금이 되겠죠. 임금. 그 다음에 뭐 원료, 요런 가격이 떨어지면 물건을 더 잘 만들 수 있겠죠. 맞죠? 그래서 공급을 더 많이 증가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월급으로 선생님이 1,000만 원을 줬는데 월급을 조금만 줘도 돼 이제. 그래서 한 900만 원만 나가게 됐어, 이번 달부터는. 그러면 더 많은 물건을 생산해서 보낼 수 있겠죠. 두 번째, 기술의 발달입니다. 사람들이 물건을 만들다가 뭐 로봇으로 뭐 이렇게 물건을 만든다고 하면 24시간 동안 계속 물건을 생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생산이 많아지니까 공급이 증가되는 거고, 자, 그 다음 공급자 수가 증가한다. 물건을 판매하고자 하는 사람들, 또 만들어서 이제 보내고 싶은 사람들의 수가 증가하면 당연히 공급이 증가하겠죠. 다음 네 번째, 미래 상품 가격 인하 예상이라고 돼 있어요. 자, 인하가 뭐죠? 가격을 떨어뜨리는 거죠. 자, 그러면 내일 내가 이제 물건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은 100만 원에 팔 수 있는데 내일부터는 이제 새로운 제품이 나와서 원래 제품의 가격을 좀 떨어뜨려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오늘 많이 팔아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많이 공급을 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 파트는, 공급 증가 파트는 공급의 곡선을 오른쪽으로 옮겨야 됐었겠죠. 자, 밑에 공급 감소를 볼까요? 생산 요소의 가격이 뭐 되었다? 상승되었다. 원료값이 비싸지면 물건을 원래 가지고 있는 돈만큼 돈이 있는데 물건 생산 요소가 비싸지면 많이 못 만들겠죠. 공급자 수가 감소되는 것도 문제입니다. 감소되면 뭐 할 수 없죠? 더 많이 물건을 공급할 수 없겠죠. 그 다음 미래 상품의 가격이 인상이 예상된다. 그러면 사람들이 내일 많이 팔고자 하겠죠. 자, 코로나 때 마스크입니다. 마스크. 마스크를 이제 코로나 이전에는 되게 가격이 저렴했죠. 근데 코로나가 딱 터지고 나서 뭔가 내일부터 마스크 가격이 비싸질 것 같아. 그러면 오늘 공급을 해, 내일 공급을 해? 내일 공급을 하겠죠. 오늘 공급을 감소시킬 겁니다. 맞죠? 마스크 예시가 대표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내용에 따라서 이제 그래프를 변동시킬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오른쪽 예시를 보면 날씨에 따른 공급 변동이 있어요. 자, 잦은 비가 와서 귤이 썩었대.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귤이 생산이 안 되겠죠. 공급이 뭐 될 겁니다? 감소할 겁니다. 그죠? 요런 예시도 우리가 기억을 해 둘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 밑에 변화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공급이 변화하는데 공급이 증가하게 되면 공급 곡선이 어디로 이동한다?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어떻게 된지 변화를 한번 볼게요. 자, 가격이 어떻게 됐냐면 원래 여기였죠? 가격이 여기였습니다. 근데 공급이 증가하니까 가격이 어떻게 됐어요? 밑으로 떨어졌다는 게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원래 수량, 공급량은 여기였는데 어때요? 거래량은 수량 0이었는데 공급이 증가하니까 거래량은 뭐 되었죠? 증가했죠. 맞죠? 네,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공급이 증가하면 균형 가격 뭐하고 하락하고 균형 거래량은 뭐한다? 증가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당연히 공급이 증가하니까 거래량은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 다음은 공급이 감소될 때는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반대로 이렇게 공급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하면 공급 감소거든. 자, 이럴 때는 가격이 올라갔다는 게 우리가 눈에 보이고요. 거래량도 줄어들었다는 게 눈에 보입니다. 맞죠? 그래서 균형 가격이 상승하고 균형 거래량은 감소한다. 이걸 기억해야 되겠죠. 자, 그래프를 그려서 처음에는 이해를 하시되 이제 숙달이 되면 빨리빨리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정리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건 좀 삐뚤어졌는데 다시 한번 끌게요. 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오른쪽에 이제 내용 정리입니다. 자, 수요가 증가하고 수요가 감소했어요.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이 올라가고 거래량도 증가하고, 수요가 감소하면 가격이 떨어지고 균형 거래량도 감소합니다. 공급이 증가하면 균형 가격은 떨어지고 균형 거래량은 증가하고요. 공급이 감소하면 균형 가격도 올라가고, 균형 가격은 올라가고 균형 거래량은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이거를 해석할 수 있어야 돼. 알았지? 가격이 아니고 수요가 변화하고 공급이 변화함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마지막입니다. 이제 시장 가격의 기능인데, 시장 가격의 기능은 크게 두 가지 기능이 있어요. 시장 가격은 첫 번째가 신호등 기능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신호등이 뭐야, 여러분들? 신호등은 파란색일 때 지나가고 빨간색일 때 지나가지 않는 거죠. 여러분도 이 가격이 마트에 딱 적혀 있을 텐데, 마트에서 딱 물건을 살 때 가격이 너무 비싸. 그러면 사람들이 물건을 안 사겠죠. 그리고 뭐 저렴하면 물건을 많이 사겠죠.
판매자들도 물건이 많이 비싸면 판매를 많이 하고 싶어 할 거고, 물건이 너무 싸지면 판매를 안 하고 싶겠죠. 그래서 이렇게 생산을 많이 할 건지 덜 할 건지, 구매를 많이 할 건지 덜 할 건지를 알려주는 역할을 누가 한다? 시장 가격이 한다는 뜻입니다. 그때 신호등 기능이라 부르는 거예요. 자원 배분의 정보를 제공해주고 소비자는 물건을 구매하는 사람들이죠. 구매를 할지 말지 결정해주는 거고, 생산자들은 물건을 공급하는 사람들이고 판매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더 생산할지 말지를 정하는 게 되겠습니다. 됐죠? 이렇게 이게 이제 어디에 영향을 받는다는 뜻이죠? 신호등의 그 시장 경제의 가격에 영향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내용을 다시 정리해 보면 가격이 상승하면 어떻게 된다? 소비자는 소비를 줄이고 그 다음에 생산자는 생산을 늘린다 되겠죠. 이게 바로 그 수요 법칙과 공급 법칙이었죠. 그 다음 소비자는 소비를 늘리고 가격이 하락하면 생산자는 생산을 줄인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은 무슨 법칙? 수요 법칙이었고, 오른쪽은 무슨 법칙이다? 공급 법칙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는 파트가 되겠네요. 맞죠? 자, 두 번째 가격의 기능은 마지막입니다. 자원의 효율적 배분이 가능하다라고 돼 있어요. 자, 우리가 자본주의 시장이기 때문에 자원을 배분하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시장 가격은 사회에 필요한 적당량의 상품을 가장 어떤적인 방법으로 생산하게 한다? 효율적인 방법으로 생산하게 하고요. 그리고 이걸 효율적으로 배분하는 기능을 가지게 합니다. 다음 소비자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같은 상품이 있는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싶어해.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누구한테 나눠줄 수밖에 없죠. 가장 높은 가격을 지불할 의사가 있는 사람이 상품을 뭐 하게 됩니까? 구매를 하게 되겠죠. 이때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뭐다? 시장 가격이다, 이 뜻입니다. 자, 그 다음 생산자 입장에서는 어때요? 물건을 판매하는 사람들 중에서 어떤 사람이 물건을 잘 판매할 수 있겠죠? 가장 낮은 비용으로 생산할 수 있는 사람이 뭐가 되겠죠? 물건을 생산해서 판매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시장 가격이 적을수록 생산자가 더 많은 생산을 할 수 있고 그 사람이 시장을 점령할 수 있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물론 가격만 저렴하다고 해서 사람들이 뭐 물건을 많이 사지 않고 비싸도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같은 그 제품의 그 질이 같다면 저렴한 게 최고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같은 값이면 다홍치마 이런 속담도 있잖아요. 그런 역할, 효율적 배분을 시켜주는 역할을 담당하는 게 누구다?
시장 가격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이제 4단원을 다 정리해 봤고요. 내용이 다소 좀 어려울 수 있겠죠. 수요 공급에 대해서 잘 이해하시고 수요가 증가하고 감소하고 공급이 증가하고 감소하고에 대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꼭 체크를 해 두시기 바라고, 뒤쪽에 있는 6문제 풀어서 정리를 해 보시고 테스트를 한 번 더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 5단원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